오늘의 말씀은 에스겔 l 41장부터 44장까지의 말씀입니다. 제 41장. 그가 나를 데리고 성전에 이르러 그문 벽을 측량하니 이쪽 두께도 여섯 척이요, 저쪽 두께도 여섯 척이라 두께가 그와 같으며 그문 통로의 너비는 열 척이요, 문 통로 이쪽 벽의 너비는 다섯 척이요, 저쪽 벽의 너비는 다섯 척이며 그가 성소를 측량하니 그 길이는 마흔 척이요, 그 너비는 스무 척이며 그가 안으로 들어가서 내전문 통로의 벽을 측량하니 두께는 두 척이요, 문 통로가 여섯 척이요, 문 통로의 평 너비가 각기 일곱 척이며, 그가 내전을 측량하니 길이는 스무 척이요, 너비는 스무 척이라. 그가 내게 이르되 이는 지성손이라 하고, 성전의 벽을 측량하니 두께가 여섯 척이며, 성전 삼면에 골방이 있는데 너비는 각기 네 척이며, 골방은 삼층인데, 골방 위에 골방이 있어 모두 서른이라. 그 삼면 골방이 성전 벽 밖으로 그 벽에 붙어 있는데 성전 벽 속을 뚫지는 아니하였으며 이 두루 있는 골방은 그 층이 높아질수록 넓음으로 성전에 둘린 이 골방이 높아질수록 성전에 가까워졌으나 성전의 넓이는 아래 위가 같으며 골방은 아래층에서 중층으로 위층에 올라가게 되었더라 내가 보니 성전 3면의 지대 곧 모든 골방 및 지대의 높이는 한 장대 곧큰 자로 여섯 척인데 성전에 붙어 있는 그 골방 바깥 벽 두께는 다섯 척이요 그 외에는 빈터가 남았으며 성전 골방 3면의 너비가 스무척 되는 뜰이 둘러 있으며 그 골방문은 다 빈터로 향하였는데 한 문은 북쪽으로 향하였고 한 문은 남쪽으로 향하였으며 그 둘려있는 빈터의 너비는 다섯 척이더라 서쪽들 뒤에 건물이 있는데 너비는 이른 척이요. 길이는 아흔 척이며 그 사방 벽의 두 끼는 다섯 척이더라. 그가 성전을 측량하니 길이는 백 척이요. 또 서쪽들과 그 건물과 그 벽을 합하여 길이는 백 척이요. 성전 앞면의 너비는 백 척이요. 그앞 동쪽을 향한 뜰의 너비도 그러하며 그가 뒤뜰 넘어 있는 건물을 측량하니 그 좌우편 회랑까지백 척이더라. 내전과 외전과 그 뜰의 현관과문 통로 벽과. 닫힌 창과 삼면에 둘러 있는 회랑은 문 통로 안쪽에서부터 땅에서 창까지 널 판자로 가렸고, 창은 이미 닫혔더라. 문 통로 위와 내전과 외전의 사방 벽도 다 그러하니 곧 측량한 크기대로며 널판자의 그룹들과 종려나무를 새겼는데 두 그룹 사이에 종려나무 한 그루가 있으며 각 그룹에 두 얼굴이 있으니 하나는 사람의 얼굴이라 이쪽 종려나무를 향하였고 하나는 어린 사자의 얼굴이라 저쪽 종려나무를 향하였으며 온 성전 사방이 그러하여 땅에서부터 문 통로 위에까지 그룹들과 종려나무들을 새겼으니 성전 벽이 다 그러하더라. 외전 문술주는 네모졌고, 내전 전면에 있는 양식은 이러하니, 곧 나무 재단의 높이는 세 척이요, 길이는 두 척이며, 그 모퉁이와 옆과 면을 다 나무로 만들었더라. 그가 내게 이르되, 이는 여호와의 앞에 상이라 하더라. 내전과 외전에 각기 문이 있는데, 문마다 각기 두 문짝, 곧 접는 두 문짝이 있어. 이문의 두 짝이요, 저문의 두 짝이며, 이성전문에 그룹과 종려나무를 새겼는데, 벽에 있는 것과 같고, 현관 앞에는 나무 디딤판이 있으며, 현관 좌우편에는 닫힌 창도 있고, 종려나무도 새겨져 있고, 성전의 골반과 디딤판도 그러하더라. 제42장. 그가 나를 데리고 밖으로 나가 북쪽 뜰로 가서 두 방에 이르니 그두 방의 하나는 골방 앞뜰을 향하였고 다른 하나는 북쪽 건물을 향하였는데 그 방들의 자리의 길이는 백척이요 너비는 쉰척이며 그 문은 북쪽을 향하였고 그방 3층에 회랑들이 있는데 한 방의 회랑은 20척 되는 안뜰과 마주대하였고 다른 한 방의 회랑은 바깥들 박석 깔린 곳과 마주대하였으며 그두방 사이에 통한 길이 있어 너비는 10척이요 길이는 100척이며 그 문들은 북쪽을 향하였으며 그 위층의 방은 가장 좁으니 이는 회랑들로 말미암아 아래층과 가운데 층보다 위층이 더 줄어집니다. 그 방은 3층인데도 뜰의 기둥 같은 기둥이 없으므로 그 위층이 아래층과 가운데층보다 더욱 좁아짐이더라. 그한 방의 바깥 담, 곧 뜰의 담과 마주대한 담의 길이는 쉰 척이니 바깥들로 향한 방의 길이는 쉰 척이며 성전 앞을 향한 방은 백척이며 이 방들 아래에 동쪽에서 들어가는 통행구가 있으니 곧 바깥들에서 들어가는 통행구더라. 남쪽 골방 뜰맞은 쪽과 남쪽 건물 맞은 쪽에도 방들이 있는데 그두방 사이에 길이 있고 그 방들의 모양은 북쪽 방 같고 그 길이와 너비도 같으며 그 출입구와 문도 그와 같으며 이 남쪽 방에 출입하는 문이 있는데 담 동쪽 길 어귀에 있더라. 그가 내게 이르되 좌우 골방들 앞곧 북쪽과 남쪽에 있는 방들은 거룩한 방이라. 여와를 가까이 하는 제사장들이 지성물을 거기에서 먹을 것이며, 지성물, 곧 소재와 숙제제와 속건제의 재물을 거기에 둘 것이니, 이는 거룩한 곳이라. 제사장의 의복은 거룩함으로, 제사장이 성수에 들어갔다가 나올 때 바로 바깥들로 가지 못하고, 수종들은 그 의복을 그 방에 두고 다른 옷을 입고 백성의 뜰로 나갈 것이니라 하더라. 그가 안에 있는 성전 측량하기를 마친 후에 나를 데리고 동쪽을 향한. 문의 길로 나가서 사방 담을 측량하는데 그가 측량하는 장대 곧그 장대로 동쪽을 측량하니 500척이요.그 장대로 북쪽을 측량하니 500척이요.그 장대로 남쪽을 측량하니 500척이요.서쪽으로 돌이켜 그 장대로 측량하니 500척이라.그가 이같이 그 사방을 측량하니 그 사방 담 앞마당의 길이가 500척이며 너비가 500척이라.그 담은 거룩한 것과 속된 것을 구별하는 것이더라. 제 43장. 그 후에 그가 나를 데리고 문에 이르니 곧 동쪽을 향한 문이라. 이스라엘 하나님의 영광이 동쪽에서부터 오는데 하나님의 음성이 많은 물소리 같고 땅은 그 영광으로 말미암아 빛나니 그 모양이 내가 본 환상. 곧 전에 성읍을 멸하러 올때에 보던 환상과 같고 그발 강가에서 보던 환상과도 같기로 내가 곧 얼굴을 땅에 대고 엎드렸더니 여호와의 영광이 동문을 통하여 성전으로 들어가고. 영이 나를 들어 데리고 안뜰에 들어가시기로 내가 보니 여호와의 영광이 성전에 가득하더라. 성전에서 내게 하는 말을 내가 듣고 있을 때 어떤 사람이 내 곁에 서 있더라. 그가 내게 일시되 인사야 이는 내보좌의 처소. 내 발을 두는 처소. 내가 이스라엘 족속 가운데 영원히 있을 곳이라. 이스라엘 족속 곧 그들과 그들의 왕들이 음행하며 그 죽은 왕들의 시체로 다시는 내 거룩한 이름을 더럽히지 아니하리라. 그들이 그 문지방을 내 문지방 곁에 두며 그 문설주를 내 문설주 곁에 두어서 그들과 나 사이에 겨우 한 담이 막히게 하였고 또그 행하는 가증한 일로 내 거룩한 이름을 더럽혔으므로 내가 노하여 멸망시켰거니와. 이제는 그들이 그 음란과 그 왕들의 시체를 내게서 멀리 제거하여 버려야 할 것이라. 그리하면 내가 그들 가운데 영원히 살리라. 인자야 너는 이 성전을 이스라엘 족속에게 보여서 그들이 자기의 죄악을 부끄러워하고 그 형상을 측량하게 하라. 만일 그들이 자기들이 행한 모든 일을 부끄러워하거든 너는 이 성전의 제도와 구조와 그 출입하는 것과 그 모든 형상을 보이며 또그 모든 규례와 그 모든 벽도와 그 모든 윤례를 알게 하고 그 목전에 그것을 써서 그들로 그 모든 법도와 그 모든 규례를 지켜 행하게 하라. 성전의 법은 이러하니라. 산꼭대기 지점의 주인은 지극히 거룩하리라. 성전의 법은 이러하니라. 재단의 크기는 이러하니라. 한 자는 팔꿈치에서부터 손가락에 이르고, 한 손바닥 넓이가 더한 것이라. 재단 밑받침의 높이는 한 척이요. 그 사방 가장자리의 너비는 한 척이며, 그 가로둘린 턱의 너비는 한 뼘이니. 이는 재단 밑받침이요. 이 땅의 다음 밑받침 면에서 아래층의 높이는 두 척이요. 그 가장자리의 너비는 한 척이며. 이 아래층 면에서 2층의 높이는 4척이요. 그 가장자리의 너비는 한척이며그번제단 위층의 높이는 4척이며 그번제하는 바닥에서 솟은 뿌린 내시며 그번제하는 바닥의 길이는 12척이요. 너비도 12척이니 네모 반듯하고 그 아래층의 길이는 14척이요. 너비는 14척이니 네모 반듯하고 그 밑받침에 둘린 턱의 너비는 반척이며 그 가장자리의 너비는 한척이니라그 층계는 동쪽을 향하게 할지니라 그가 내게 이르시되 인자야 주 여호와께서 이같이 말씀하셨느니라 이 재단을 만드는 날에 그 주위에 번제를 드리며 피를 뿌리는 규례는 이러하니라 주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나를 가까이 하여 내게 수종들은 사독의 자손 레위스람 제사장에게 너는 어린 수송아지 한 마리를 주어 속죄 재물을 삼되 내가 그 피를 가져다가 재단의 넷불과 아래층 내 모퉁이와 사방 가장자리에 발라 속죄하여 제단을 정결하게 하고 그속죄재물의 수송아지를 가져다가 성전에 정한 처소 곧 성소 밖에서 불사를 찌며 다음 날에는 흠 없는 순념소 한 마리를 속죄재물로 삼아 들여서 그 제단을 정결하게 하기를 수송아지로 정결하게 함과 같이 하고 정결하게 하기를 마친 후에는 흠 없는 수송아지 한 마리와 때 가운데에서 흠 없는 순양 한 마리를 드리되 나 여호와 앞에 받들어다가 제사장은 그 위에 소금을 쳐서 나 여호와께 번제로 드릴 것이며 칠일 동안은 매일 염소 한 마리를 갖추어 속죄 제물을 삼고 또 어린 수송아지 한 마리와 때 가운데에서 순양 한 마리를 흠 없는 것으로 갖출지며 이같이 칠일 동안 제단을 위하여 속죄 제를 드려 정결하게 하며 드릴 것이요 이 모든 날이 찬후제8일과그 다음에는 제세장이 재단 위에서 너희 번제와 감세제를 드릴 것이라. 그리하면 내가 너희를 즐겁게 받으리라. 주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제44장. 그가 나를 데리고 성수의 동쪽을 향한 바깥 문에 돌아오시니 그 문이 닫혔더라. 여호와께서 내게 이르시되 이 문은 닫고 다시 열지 못할 지니 아무도 그리로 들어오지 못할 것은 이스라엘 하나님 나 여호와가 그리로 들어왔습니다. 그러므로 닫아둘 지니라. 왕은 왕인 까닥에 안길로 이문 현관으로 들어와서 거기에 앉아서 나 여호와 앞에서 음식을 먹고 그 길로 나갈 것이니라. 그가 또 나를 데리고 북문을 통하여 성전 앞에 이르시기로 내가 보니 여호와의 영광이 여호와의 성전에 가득한지라. 내가 얼굴을 땅에 대고 엎드리니 여호와께서 내게 이르시되 인자야 너는 전심으로 주목하여 내가 내게 말하는 바 여호와의 성전의 모든 규례와 모든 윤례를 귀로 듣고 또 성전의 입구와 성소의 출구를 전심으로 주목하고 너는 반역하는 자곧 이스라엘 족속에게 이르기를 주 여호와께서 이같이 말씀하시기를 이스라엘 족속아 너희 모든 가증한 일이 족하니라 너희가 마음과 몸에 할례 받지 아니한 이방인을 데려오고 내 떡과 기름과 피를 드릴 때 그들로 내 성소 안에 있게 하여 내 성전을 더럽힘므로 너희의 모든 가증한 일 외에 그들이 내 언약을 위반하게 하는 것이 되었으며 너희가 내 성물의 직분을 지키지 아니하고 내성수에 사람을 두어 너희 직분을 대신 지키게 하였느니라 주 여호와께서 이같이 말씀하셨느니라 이스라엘 족속 중에 있는 이방인 중에 마음과 몸에 할례를 받지 아니한 이방인은 내 성소에 들어오지 못하리라 이스라엘 족속이 그릇 행하여 나를 떠날 때 레위 사람도 그릇 행하여 그 우상을 따라 나를 멀리 떠났으니 그 죄악을 담당하리라 그러나 그들이 내 성소에서 수종들어 성전 문을 맡을 것이며 성전에서 수종들어 백성의 번제의 희생물과 다른 희생물을 잡아 백성 앞에 서서 수종들게 되리라. 그들이 전에 백성을 위하여 그 우상 앞에서 수종들어 이스라엘 족속이 죄악에 걸려 넘어지게 하였으므로 내가 내 손을 들어 쳐서 그들이 그 죄악을 담당하였느니라. 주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그들이 내게 가까이 나아와 제사장의 직분을 행하지 못하며 또내 성물 고지 성물에 가까이 오지 못하리니 그들이 자기의 수치와 그행한바 가증한 일을 담당하리라 그러나 내가 그들을 세워 성전을 지키게 하고 성전의 모든 수종들은 일과 그 가운데에서 행하는 모든 일을 맡기리라 이스라엘 족속이 그렇행하여 나를 떠날 때 사독의 자손 레위 사람 제사장들은 내성소의 직분을 지켰은즉 그들은 내게 가까이 나아와 수종을 들때내 앞에 서서 기름과 피를 내게 드릴지니라 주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그들이 내 성소에 들어오며 또내 상에 가까이 나와 내게 수종들어 내가 맡긴 직분을 지키되 그들이 안뜰 문에 들어올 때에나 안뜰 문과 성전 안에서 수종들 때에는 양털 옷을 입지 말고 가는 배 옷을 입을 것이니 가는 배의 관을 머리에 쓰며 가는 배의 바지를 입고 땀이 나게 하는 것으로 허리를 동이지 말 것이며 그들이 바깥들 백성에게로 나갈 때에는 수종들은 옷을 벗어 거룩한 방에 두고 다른 옷을 입을지니. 이는 그 옷으로 백성을 거룩하게 할까함이라. 그들은 또 머리털을 밀지도 말며 머리털을 길게 자라하게도 말고. 그 머리털을 깎기만 할 것이며 아무 제사장이든지 안뜰에 들어갈 때에는 포도주를 마시지 말 것이며 과부나 이혼한 여인에게 장가들지 말고 오직 이스라엘 족속의 처녀나 혹시 제사장의 과부에게 장가들 것이며 내 백성에게 거룩한 것과 속된 것의 구별을 가르치며 부정한 것과 정한 것을 분별하게 할 것이며 숭사는 이를 재판하되 내 규례대로 재판할 것이며 내 모든 정한 절기에는 내 법도와 윤례를 지킬 것이며 또내 안식일을 거룩하게 하며 시체를 가까이하여 스스로 더럽히지 못할 것이로되 부모나 자녀나 형제나 시집까지 아니한 자매를 위하여는 더럽힐 수 있으며 이런 자는 스스로 정결하게 한 후에 7일을 더 지낼 것이요 성소에서 수종들기 위해 안뜰과 성소에 들어갈 때에는 속죄제를 드릴지니라 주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그들에게는 기업이 있으리니 내가 곧그 기업이라 너희는 이스라엘 가운데에서 그들에게 산업을 주지 말라 내가 그 산업이 됨이라 그들은 소재와 속재재와 속건재의 재물을 먹을지니 이스라엘 중에서 구별하여 드리는 물건을 다 그들에게 돌리며 또 각종 처음 익은 열매와 너희 모든 예물 중에 각종 거제 재물을 다 제사장에게 돌리고 너희가 또천 밀가루를 제사장에게 주어 그들에게 내 집의 복이 내리도록 하게 하라 새나 가축이 저절로 죽은 것이나 찢겨서 죽은 것은 다 제사장이 먹지 말것이니라.